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올릴까 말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그래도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과거 제가 뭐 4만원대, 뭐 3만원대, 2만원대 근처까지 갔을 때 부정적인 내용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로 인해 가지고 충분히 본전을 취하고 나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손절했던 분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제가 여러 가지 근거들을 가지고 내용들을 사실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때 고점도 그렇고요. 이때 고점도 그렇고 이때 고점도 그렇고 다 그런데 달라진 건 없다고 보거든요. 이 HLB가 달라진 건 없다. 오히려 대주주의 지분이 희석이 되고 그리고 주식수가 늘어나고 계속해서 빚이 늘어나고 뭐 좋습니다. 다 좋은데 그거 대비 주가가 좀 올랐어요. 어쨌건 뭐 3만원대, 4만원대에서 10만원이 됐습니다. 기존 주주분들에게 상당히 좋은 일이지만은 지금 시점에서 되돌이켜 보면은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질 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또 욕먹을 것 같지만 그래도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올리는데요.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리고 공시로 나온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대감으로 주가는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요. 주가가 올라가고 이렇게 보시면은 주가가 신고가를 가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주식수가 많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사실이죠. 그리고 빚은 늘어납니다. 주식수도 늘어납니다. 대주주의 지분은 희석되고 있습니다. 달라진 건 없어요. 달라진 건 없는데 주가는 올라가요. 그럼 이 상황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과를 하고 순응하고 HLB에 대해서 찬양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정말로 제 원칙과 소신대로 말씀을 드리냐, 둘 중 하나인데 후자로 말씀을 드리면은 욕먹을 게 뻔하죠. 하지만은 그래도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달라진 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정말로 주의 깊게 투자를 하셔야 될 때가 아닌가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물론 이제 내가 10만 원을 갖고 이게 10만 원짜리가 100만 원이 되고 정말 에코프로처럼 150만 원이 되고 그럴 수 있다. 정말 나는 떼돈을 벌어가지고 인생 역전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정말로 조심해야 될 종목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제가 뭐 다른 사람들처럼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도 제가 뭐 과거에 많이 이제 힘들었던 분들의 사례를 보고 그런 종목들을 보고 접하다 보니까 노파심에 말씀을 드린 내용이니까 이 점만 좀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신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관상 신주 인수권 부사채와 전환사채의 한도 금액을 증가시키고 무증으로 꼬시고 논문에서 발표했다고 해가지고 고점 한번 만들고 계속해서 빚이 늘어나고 있고 대주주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이게 신약이 맞다면 왜 끌어다가 주주 지분을 늘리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종목을 충분히 적대적 M&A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뭐 계속해서 욕하실 분들은 욕하시겠지만은 지금 상황이 그렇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을 잘 지키시라는 말씀, 그리고 내가 너무 배가 아파가지고 지금이라도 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돌다리도 두들겨 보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